유저가 베이스가 아니라 유저 과즙이 베이스거든요. 드셔보시겠어요? <laughs> 네네. 드셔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지금 막.
스마트 양식 제어실은 양식 고기의 환경이나 양식 환경, 양식 시스템 전반을 감시하고 관리할 수 있는 모든 방식의 제어 장치가 있는 곳입니다.
한번 구경하고 가세요. 육수용 코인 시즈닝 한번 구경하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100g에 10인분 정도 되는데 이거 말고도 이제 1kg로 판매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얼큰한 국물 육수 내기로 하나거든요. 한번 시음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제주바다 시즈닝이라고 외국 가시면은 그 지역마다 특화된 시즈닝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대표님이 저희 나라도 그렇게 만들고 싶다는 이념 아래서 만들어진 게 제주바다 시즈닝인데, 보시면 귤피로 만들어져 갖고 이제 생선 비린내 잡내 제거에 용이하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벡스코에 입점하게 된 계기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벡스코에 입점하게 된 계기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주관하고 있는 지탭이라는 대외 활동을 하고 있는데 더 다양한 경험을 쌓고자 벡스코에 입점하게 됐습니다.
네. 업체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까?
네, 저희는 모카라는 업체인데 다양한 시즈닝을 하고 있어요. 이제 해산물 관련된 시즈닝, 육류 관련된 시즈닝도 많이 제조하고 있고 ODM, OEM 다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주요 상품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주요 상품이라고 하면 이제 제주바다 시즈닝이라고 예를 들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해외에 나가 보시면은 그 지역 특성에 맞게 그 대표하는 시즈닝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대표님께서는 그런 이념 아래에서 저희 나라도 그 각 지역을 대표하는 이제 시즈닝을 만들고 싶다 하셔가지고 저희는 이번에 만든 게 귤피로 만든 제주 바다 시즈닝이에요. 이거는 생선 비린내, 잡내 제거 용이하고요. 그리고 조개류 같은 음식에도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게 대표하는 시즈닝 맞습니다.
그리고 대표 타겟층에 대해.
네, 타깃층은 저희가 살짝 자취생, 이제 젊은 층들을 타깃으로 잡고 있거든요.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